여러분, 생일 목록은 비밀이긴 하지만 저도 한 3개월 전에 생일 선물 줬습니다.
아! 생각해보니까 동현이가 생일 선물 줬었다. 그 슬럼프 막 관련됐던 영상들 있잖아요. 네, 한 3개월 전쯤인가 그러고 이한이가 너가 취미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. 나 슬럼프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에 그래서 이제 물고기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 권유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싫다 했거든요, 처음엔. 얘가 이제 자기가 다 세팅해주고 먹이 주는 방법, 물을 가는 방법, 미리 생일 선물을 주는 느낌으로 내가 지금 어항 다 세팅해주겠다. 자기가 진짜 직접 다 주문해가지고 지금 물고기를 제 방에서 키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코리도라스가 아니고요, 베타라는 종류의 물고기인데 그게 굉장히 예뻐요. 그래서 물고기를 지금 키운 지 3개월이 됐거든요. 근데 말을 못했던 이유가 이제 생일 때 말해야겠다라. 왜냐면 이건 생일 선물이니까. 심지어 제가 또 좋아하는 파란색 빨간색이 함께 들어가 있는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. 사실 처음 봤을 때 이게 와, 되게 약간 용같이 생겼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름을 용용이로 지었어요. 동현이 말로는 한 마리만 키웠을 때 제일 좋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. 도움이 됐냐고요? 네, 도움이 되죠. 먹이를 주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잡아먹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귀여워요.
더 이상은 하면 싫어한다는 거죠.
그렇죠.
아, 까다롭다.
안 돼요.
까다롭다.